안녕하세요. 아재 게임방입니다. 드디어 또 한번 보십시오. 골드 피나타가 나왔습니다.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제발 좋은 거, 아 제발 그 히어로가 나왔으면 좋겠어. 코만도 히어로, 코만도 히어로, 코만도 히어로. 됐고, 코만도 히어로. 야야야, 아니다. 그런 거 말고 epic. Soldier. Epic도 마음에 들어요. Epic도. Epic이 아니고 레전드 코만도. Soldier. 아 진짜. 아 그나마 lead survivor가 하나 나왔네요. 하나 더 나와라. 야, 레전드 하나 더. 아 히어로가, 아 진짜. 그래도 레전드 서바이버가 리더가 두 명이나 나왔습니다. 아 이거 참 아쉽네. 아쉽네요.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. 좀 요걸 좀 level up 좀 하고 한번 애들이 어떤 애들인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. 레벨업은 처리가 됐고요. loot에 뭐가 있어? 아 이거? 네. 꼬맹이 라마는 별로 뭐 그닥 뭐 별로 없어요. 또 있어? 꼬맹이 라마는 뭐 많지가 않아요. <clears throat> 됐고, 좀 전에 먹은 거를 한번 보죠. Defender 필요 없고, survivor가 지금 히어로도 epic이 나왔는데 한번 볼까요? 어떻게 생기는지. 저는 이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요. 레전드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. 이 legendary flux를 많이 모았거든요. 한번 보죠. 오, 멋있는데? 오, 멋있어. 근데 조금 더 멋있는 애였으면은 자, 좀 바꿔볼까 했는데 일단은 좀 대기하고. 아, 예, 그렇고 squad에서 아 이건 뭐 lead survivor를 한번 배치를 해볼까요? Lead survivor가 여기에 얘 대신에 들어갈 수 있는 애가 legendary가 두 명 있는데 성향이 좀 맞지가 않네요.
레전드가 여기도 한 명 있네. 성향, 오, 아주 좋아. 예? 아주 좋아. 오, 쉴드 올라가는 거 보세요. 드디어 홈 파워, 예? Home base power가 25. 좋습니다. 얘는 오케이, 오케이. 예, 다 올라갔죠? 성향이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뭐 shield regen 보너스, shield regen. 얘도 괜찮은데? 24로 줄었는데 다 성향을 다 맞췄고요. 다 맞춰보죠. 성향을 레전드로 다 맞춰서. 뭐야 이거, 아이씨. 성향을 여기도 있네. 여기 얘였고. 아니야. 예? 근데 이게 보너스가 안 들어와서, 이게 더 낮아지기만 했네. 그러면 원래대로, 이게 캔슬이 돼버렸네. 원래대로 성향을 맞추고, 성향을 맞추면서 뭘 해야 되죠? 성향이 얘가 안 맞네. 맞추고, 이렇게 뭔가 좀 그래도 shield regen이 보너스가 들어왔어요. 그리고 좀 다른 데에서 빠졌을 거예요 아마. 여기 빠졌죠. 여기에다가는 얘를, 네. 그리고 또 한 명 빠졌을 텐데 여기다가는 얘를 넣고 25 다시 됐고요. epic을 넣어주고 싶은데 성향이 맞는 애가 없네. <clears throat> 아무튼 뭐 이렇고, 히어로 너무 아까운데? 히어로가 제가 보시면은 네, 솔저가 좀 두 명인데, 얘는 좀 view가 안 예뻐. 스킨이 마음에 드는 애가, 그나마 얘가 스킨이 조금 괜찮은데, 괜찮죠? 네, 저는 솔저를 좀 해보고 싶어서. 닌자는 많아요. 닌자는 지금 레전드가 두 명이나 돼요. 아웃랜더도 두 명. 솔저가 지금, 얘를 업그레이드를 할까 하는데, 근데 일단은 스킨이 좀 너무 식상하죠? 네. 일단은 보류를 해야 되겠네요. 이게 좀 히어로 피나타가 나오면, 라마라가 나오면 한번 질러볼까 하는데,
You tickle your mother with that cursor? That tickles. <laughs> That tickles.
아이고, 그래도 legendary survivor 2명을 얻었으니 그 정도로 만족을 합니다. Survivor legendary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명이나 돼요. 예. 다 이제 retire를 시켜야 되겠네요. 초록색 애들은 잘 쓰질 않아서 이렇게 해서 얻은 거 가지고 요 경험치로 얘네들을 렙업을 시켜주는 거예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이 mythic은 엄청납니다. 39레벨까지 키웠는데 evolve를 할 수 있는데 이 드롭 레인이 좀 아껴야 돼서 또 안 하고 있고요. 네, 여기까지 포트나이트 피나타 골드루트를 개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Oh.
감사합니다. 아재 게임방이었습니다.